안녕하십니까, 낚시인의일상갤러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상당히 좀 쌀쌀한데요. 가을 단풍을 보니까 너무나 예쁘고 제 마음도 설레게 하는 행복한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아무쪼록 가을 정취 마음껏 만끽하시고 이제 겨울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용인에 있는 요덕골 낚시터에 왔습니다. 작년에 잠깐 들렀던 곳인데 오늘은 요덕골 붕어의 멋진 찌올림과 당장 손맛 보고 하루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낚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요덕골 잔교에서 바라본 낚시터 모습인데요. 지금 시간이 11시가 됐습니다. 아까 제가 1시간을 도착했을 때는 물안개가 있어서 좀 찌를 볼 수 없을 정도였는데 지금 안개가 다 걷히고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는 낚시터로 바뀌어졌네요. 지금 왼쪽에 있는 3, 4인 좌대하고 특실 좌대는 해가 들어와 있고요. 지금 1, 2인실에는 아직도 해가 들어와 있지 않아서 낚시하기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특실 쪽도 아직은 해가 들어와 있지 않고요. 아마도 오후 내내 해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일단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곳 요덕골 낚시터에서 찌올림 보고 멋진 손맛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멋진 낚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8칸 두 대로 시작을 해서 집어를 먼저 해볼 거고요. 카본 2호줄 바늘 7호 공통사항입니다. 자, 왼쪽은 사슬채비고요. 3.2g 전자찌, 오른쪽은 스위벨채비 3.4g 일반찌입니다. 자, 낮 동안 낚시해보면서 어느 정도 이제 집어가 됐다 하면 한 대로만 해서 멋진 찌올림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왼쪽 사슬 쪽에서 뭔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저렇게 콕 찍는 입질 나오고 있네요. 자, 좀 진득하게 먹지를 못하네요, 아직까지는. 저렇게, 아이고, 끌고 갔다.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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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지금 끌고 가는 입질에, 결국 얼굴을 봤는데요. 와, 이게 뭐지? <laughs> 힘은 좋네요. 아이고, 아까 큰 붕어 나왔는데 이번에 조금 작은 붕어입니다. 그래도 아주 힘 좋게 얼굴 볼게요.
자, 이제 요번에 한번 좀 계속 깔짝깔짝 하다가 결국 끌고 들어갔는데 그래도 붕어 얼굴 봤으니까 또 멋지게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 아주 조금 입질이 난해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예쁜 붕어를 봤고요. 지금 또 오후 낚시 이어가면서 멋진 찌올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왼쪽 사슬과 오른쪽. 그렇지. 아주 기분 좋게 올려주네. 자, 와, 뭐지? <laughs> 아이고, 예쁜 붕어네요. 자, 한번 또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유, 나름 힘쓰는데요. <laughs> 와. 자, 그래도 또 아까처럼 또 아담하고 예쁜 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자, 저 왼쪽 사슬과 오른쪽 스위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은 좀 스위벨이 좀 시원하게 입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자, 생각만큼 많은 입질 못 보고 있고요. 오히려 사슬 쪽에서 조금 더 좀 약하지만 그래도 시원한 입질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주 기분 좋게 올려주네요. 와, 이거 뭐냐? 아이고, 빠졌다. 아이고, 빠졌네요. <laughs> 자, 지금 오른쪽 스위벨 지금 찌올림 영상을 좀 담아보고 있는데요. 지금 찌를 올릴 듯 말 듯 하면서 지금 계속 지금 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사슬채비는 스위벨보다 조금 더 찌올림 폭이 커지면서, 그렇지. 아, 요번에 아주 기가 막히게 올리네요. 와. 자, 요번에 아주 멋진 찌올림 좀 봤습니다. 간만에. 자, 스위벨 채비. 오우, 뭐지? 이야. 우와, 붕어는 작은데 째는 힘이 대단하네요. 허허허. 아주 작은 붕어인데. 자, 아이고, 그래도 간만에 스위벨 채비로 예쁜 좀 찌올림을 좀 봤습니다. 자, 아담한 붕어가 아주 찌를 예쁘게 잘 올려줘서 그래서 스위벨 채비 아주 만족스러운 찌올림을 봤습니다. 또 얼른 놔주고 또 멋지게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게실로 들어오니까 먼저 이제 음료수 자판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면 선택할 수 있는 기계가 나오는데요. 저는 오늘 좀 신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면 먹고 저 조리하는 모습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제 신라면 선택했으니까 신라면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결제금액 5,000원 이제 결정. 다음에 이제 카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인 진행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 뜨고요. 와, 자, 서비스 진행 중입니다 하고, 자, 라면이 나왔네요. 자, 라면 한번 챙겨서, 이제 그러면 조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조리실로 가겠습니다. 자, 조리기 앞에 섰는데요. 시작 버튼 신라면 1번만 누르면 된다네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4분 20초 나오고요. 좀 가동이 돼서 이제 라면이 이제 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좀 이따 또 맛있는 라면이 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참, 계란은 좀 이따 넣어야 되겠죠? 자, 이제 계란까지 넣어서 이제 한 10초 후면 맛있는 라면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점심 맛있게 하고 또 멋지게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좀 사슬이고요. 오른쪽에는 좀 편대채비입니다. 자, 이사칸에 3.4g, 하단 0.7입니다. 자, 지금 중간중간 계속 허챔이 나서 오링 0.1짜리를 좀 계속 추가를 좀 해보고 있고요. 지금은 조금 찌가 좀 부드럽게 올라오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렇게, 아유, 끌고 가지고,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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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저기 순식간에 끌고 가네요. 우, 뭐지? 야, 이게 편대채비에 예쁜 입질을 보고 싶었는데 그냥 무지막지하게 끌고 가네요. 와, 힘 뭐지? 허허허. 야, 이게 얼굴 안 보여주네요. 와, 아이고야. <laughs> 아, 먹은 거에 벨트까지 차가지고 이렇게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기쁜 붕어가 좀 나와줬네요. 편대로 좀 예쁜 입질을 좀 보고 싶었는데, 결국은 좀 끌고 들어가서 좀 아쉬운 입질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예쁜 붕어본이 좋네요. 또 놔주고 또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대채비 이제 마지막 캐스팅 했습니다. 지금 한 마디, 반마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입질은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한 세네 마디 쭉 올라올 땐 또 허챔질이 좀 나네요. 그래서 오늘은 좀 낮에 조금 많이 고전을 하고 있고요. 좀 끌고 들어가는 입질은 거의 챔질이 되고 있습니다만 좀 올림 입질을 좀 예쁘게 담아보고 싶은데 오늘은 좀 그게 좀 안 되네요. 자, 이제 올림찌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고, 좀 이따 사슬채비 흔들어본 보쌈으로 좀 전자찌니까 예쁜 찌올림 한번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끌고 갈 때는 걸려요. 와, 결국 올릴 듯 하다가 결국은 끌고 들어가 버리네요.
자, 이제 뭔가 좀 오늘 아쉬운 저 편대 낚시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도 붕어 힘은 워낙 깊은 수심이라 그런지 좋네요. 자, 얼른 나올까? 자, 오늘 낮낚시로는 마지막 붕어입니다. 얼굴 보여드리고요. 이제 밤낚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편대채비로 올릴 듯 하다가 결국 끌고 들어가는 입질에 붕어를 얼굴을 봤는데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다음번에 또 연구를 해서 멋진 찌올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밤낚시 이제 준비하고 사슬채비로 멋진 찌올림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총평입니다. 오늘 요덕골 낚시터에서 12시부터 5시 반까지 재미있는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앞에 전경을 보시면 가을 단풍이 석양에 비쳐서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오늘 요덕골 낚시터에서 재밌는 낚시와 아주 단풍 구경 제대로 하고 갑니다. 개체수가 많은 낚시터인 만큼 입질은 꾸준히 있었지만 조금 쌀쌀한 날씨에 튀는 입질하고 빠는 입질이 좀 있어서 예쁜 찌올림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재방문을 하고 싶은 낚시터였고요. 더 깊어가는 가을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이제 물낚시 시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재밌게 낚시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음번에 뵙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밤낚시 준비하면서 한 2시간 정도 낚시해보면서 밤에는 어떤 찌올림이 나오는지 체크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밤낚시 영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이상 낚시인의 일상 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전에도 채비를 회수하다가 바늘이 좀 턱에 걸려 나오긴 했는데, 자, 정읍은 아니어서 저렇게 끌고 가네. 아이고, 저렇게 확 끌고 가는, 자, 저렇게 확 끌고 가는 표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오, 뭐지? 자, 흔들이가 본보쌈인데도 저렇게 끌고 가네요. 자, 손맛은 대단히 좋습니다. 자, 붕어 얼굴 한번 볼까요? 와. 자, 밤낚시 한 지 한 30분 정도 지나서 두 번째 붕어를 봤습니다. 자, 지금 입질이 저는 좀 그래도 밤이 되면 좀 올릴 줄 알았는데, 확실히 추워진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엄청 약한 입질이라서, 자, 지금 붕어 얼굴 보기가 진짜 밤에는 상당히 힘듭니다.
자, 아우, 마지막으로 그래도 시원한 입질 한번 보네요. 와, 오, 이게 뭐지? 이야, 확실하게. 그래도 마지막에 한번은 좀 시원하게 올려줬습니다. 아이고, 큰 붕어는 아닌데 예쁜 입질을 보여주니까 아유, 기분은 좋네요. 자, 이제 오늘 낚시 이제 마무리하고 잠깐 멘트 드리고 오늘 낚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덕골 낚시터에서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2시간 동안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1시간 동안은 흔들이 없는 보쌈, 나머지 1시간 동안 글루텐으로 낚시를 해봤는데요. 글루텐 미끼가 조금 더 깔끔한 입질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붕어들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제 물낚시로는 낮낚시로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들 시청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다음번 물낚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퇴근할게요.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시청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낚시인의 일상갤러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붕어들 오늘 너무 고마웠고요. 오늘 좀 얼른 집으로 좀 보내주고 저도 이제 퇴근해야 될 것 같네요. 자, 한번 나와라. 좀 쫄림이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붕어 오늘 너무 고마웠습니다. 자, 얼른 집으로 보내주고 저도 퇴근하겠습니다. 자, 이제 붕어들 집에 가자. 고마웠다. 다음에 또 봐요.